할렐루야. 네. 안녕하세요. 최바울 전도사입니다. 이번 마태복음 성경묵상 주제는 예수님 따라쟁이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각자 삶의 현장에서 또 가정에서 일주일에 한 가지씩 예수님 닮기를 실천해 보려고 하는데요. 이번 1주차 예수님 닮기 실천은 복음 전도입니다. 복음 전도. 네, 1주차 예수님 닮기 복음 전도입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비대면 상황이기 때문에 지혜롭게 복음을 전하셔야 하는데요. 마스크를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여기 일회용 마스크가 있습니다. 다이소 등에 가면 이런 비닐봉투도 팔고요. 여러 가지 예쁜 포장지들이 있습니다. 마스크를 넣고 교회 이미지나 또 전도지 등을 넣어서 만들어도 되겠습니다. 포스트잇에 간단한 손편지를 하나 붙여도 되겠죠? 문고리에 붙여 놓아도 되고요. 또 이웃들에게 전달하셔도 되고 지인들에게 전하셔도 되겠습니다. 또 교회 7층에 고무장갑을 비치해 놓았는데요. 전도용품이 필요하시면 가지고 가셔서 마스크처럼 나누셔도 좋습니다. 또 생각해 본 것은 문자 보내기입니다. 예배를 쉬고 계시는 가나안 성도님들이 있다면 유튜브 예배 영상을 보내주면서 안부의 인사를 해보세요. 또 좋아하는 찬양 영상을 보내준다든지 예쁜 성경 구절이 적힌 이미지나 사진을 보내주면서 응원의 문자를 보내셔도 좋겠습니다. 기존의 전도 대상자가 있으셨다면 오랜만에 전화통화를 하셔서 응원과 격려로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셔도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마태복음 성경묵상 예수님 따라쟁이 1주차 우리가 실천을 해보았는데요. 기도해보시면서 지혜롭게 복음을 전하는 그런 한 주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실천하신 것들을 목장에서 나누어 보시면 더욱더 좋겠습니다. 2주차 활동은 목장 식구들과 또 교회 안에 연약한 지체들을 돌보는 지체 돌봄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주에 다시 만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